애틀랜타 라디오코리아 사월 십칠일 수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의 불공정한 통상 관행을 지적하며 중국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세 배 인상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백악관은 미 무역대표부에 대한 바이든 대통령의 지시를 공식 확인했습니다. 중국산 특정 철강과 알루미늄 제품의 평균적 관세는 현재 칠 점 오 퍼센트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권고한 세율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지시는 오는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노동자 계층의 표심을 얻으려는 행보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백악관은 중국의 정책과 미국 내 철강, 알루미늄 산업에 대한 보조금으로 인해 고품질 미국 제품이 밀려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미 무역대표부는 조선과 해운, 물류 분야 등에서 중국의 무역 관행에 대한 조사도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 돈 의혹 사건에 대한 형사재판 이틀째 날 어제 유무죄를 가릴 배심원이 일부 선정됐습니다. 미 언론들은 배심원 선정 작업 이틀째를 맞아 트럼프 전 대통령 측 변호인과 검찰 측은 열두 명의 배심원과 여섯 명의 대체 후보자 등 모두 열여덟 명의 배심원 가운데 일곱 명 선정을 마쳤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아일랜드 출신의 세일즈맨, 종양 전문 간호사, 손주 두 명을 둔 푸에르토리코 출신의 정보기술 컨설턴트, 뉴욕 할렘에서 중학교 교사로 일하는 젊은 흑인 여성, 변호사 두 명, 디즈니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등입니다. 배심원 선정 절차는 까다로웠습니다. 이 배심원 선정에서 핵심은 재판을 공정하게 할 수 있느냐는 점이라고 짚었습니다. 이번 재판을 위해 무작위로 선정된 예비 배심원 수백 명이 법정 출석을 요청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 지난 십오일 재판정에 나온 예비 배심원은 아흔여섯 명이었습니다. 재판을 맡은 후안 머천 판사는 이들에게 사건 개요를 설명한 뒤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자신이 공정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손을 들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오십 명 이상이 손을 들었고 이들은 즉시 배심원 선정에서 제외됐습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 측 변호인들은 예비 배심원들이 과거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글에 대해서도 샅샅이 물었다고 합니다. 이 재판이 열리는 뉴욕시는 민주당 성향이 강한 도시이기 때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최대한 우호적인 배심원을 고르는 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배심원 선정 작업이 조속히 마무리되면 이르면 내주 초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은 어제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로 낮아진다는 더 큰 확신에 이르기까지 기존 기대보다 더 오랜 기간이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경제가 견조한 성장세를 지속하는 가운데 최근 세 달간 물가 지표마저 예상을 크게 웃돌면서 파월 의장도 매파적 통화 긴축 선호로 기존 정책 입장을 선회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예, 파월 의장은 어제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캐나다 경제 관련 워싱턴 포럼 행사에서 최근 경제 지표는 확실히 더 큰 확신을 주지 못하고 있다며 오히려 그런 확신에 이르기까지 기대보다 더 오랜 기간이 걸릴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또 최근 지표는 견조한 성장과 지속적으로 강한 노동시장을 보여준다면서도 동시에 올해 현재까지 이 퍼센트 물가 목표로 복귀하는데 추가적인 진전의 부족을 보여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된다면 현재의 긴축, 현재의 긴축적인 통화정책 수준을 필요할 만큼 길게 유지할 수 있으며 동시에 노동시장이 예상 밖으로 위축된다면 그에 대응할 수 있는 상당한 완화 여지를 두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이 같은 발언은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진전을 보일 때까지 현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인 기준금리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조지아 대학 시스템이 어제 발표한 투표 결과에 따르면 이번 가을 학기부터 조지아 내 스물여섯 개 공립대학교 캠퍼스에 진학하는 학생들은 등록금 인상을 마주할 전망입니다. 학교마다 등록금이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조지아 소재 공립학교에는 평균 육천사백육십육 달러의 등록금을 내야 하는데 이는 작년 평균 육천삼백십칠 달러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한 조지아주 밖에서 오는 학생들의 등록금은 오 퍼센트가 더 비싸지고 또 이미 일반 학생들보다 세 배 이상을 지불하는 유학생들에게는 타주 학생들보다도 이 퍼센트 더 높은 등록금이 책정됐습니다. 학교 측은 학교 운영 비용을 충당하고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기숙사 렌트비와 식사 비용 등 기타 비용도 인상됩니다. 한편 공립대학교뿐만 아니라 애틀란타 명문시립 에모리 대학교 역시 지난달 가을학기 등록금을 비롯한 전체 비용을 오 점 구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커밍에 위치한 리틀 밀 중학교의 한 학생이 구 밀리미터의 권총을 소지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열네 살의 어린 학생이라 이 지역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 학교 관계자가 해당 학생이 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 학교 경찰이 해당 학생을 수업에서 제외시키고 몸수색을 하는 과정에서 허리띠에서 권총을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권총은 장전된 상태였습니다. 조지아주 포사이스 카운티 셰리프인 론 프리맨은 이것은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보면 말하라고 강조하는 것이 학교의 안전을 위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으며 해당 학생은 바로 체포돼 지역 청소년 구치소로 이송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연 정책이 강화되고 있는 가운데 영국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금연 법안을 추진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비흡연 세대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특정 연령 이하의 출생자에게는 평생 담배 판매를 금지하는 내용의 법안이 어제 영국 하원에서 일 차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여론의 강력한 지지를 받는 이 법안이 개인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은 가운데 유월 상원의 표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이천구 년 일월 일일 출생자부터는 평생 영국에서 합법적으로 담배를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 전자담배는 판매 금지 대상에서 제외됐으나 전자담배의 일회용 흡입기와 청소년이 좋아할 만한 향이나 포장, 판매 방식을 사용하는 것은 금지됩니다. 이 법안이 최종 통과해 시행되면 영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금연 정책을 펼치는 국가가 될 전망입니다. 한편 멕시코, 포르투갈, 캐나다 등도 앞다퉈 강력한 금연 정책을 도입하며 담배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사월 십칠일 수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